안녕하세요. 아름다운 삶을 디자인하는 명리시향의 목장입니다. 오늘은 실전 통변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중 편인도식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이 편인도식에 대해서 살펴보기에 앞서 먼저 사길신과 사흉신에 대해서 살펴본 후 이 편인도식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십성에는 사길신이 있고 사흉신으로 분류되는 성분이 있어요. 그중 사길신은 재관인식이 사길신에 해당되는 성분이고, 사흉신으로는 살, 쌍, 겁, 인이 사흉신에 해당되는 성분이에요. 오늘 강의할 내용은 격국 성패론을 강의하는 것이 아니라 큰 틀에서 십성의 조합을 설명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럼 먼저 이 식신이라는 성분은 사길신이라고 했어요. 원래 이 사길신은 상생하는 조합을 이루어야 됩니다. 그리고 또 식신이 의미하는 바는 뭐냐 하면, 여기서 이 식이 밥식자 또는 먹을 식자에 해당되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이 식신이라는 성분은 일단 구복이 있는, 먹을 복이 있는 성분이고, 또 일간이 생하는 성분이기 때문에 식신은 행동을 의미하고 하는 일, 진로를 의미하는 것이 또 이 식신의 성분입니다. 그래서 사주에 식신이 있으면 근면하고 부지런한 특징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 식신이라는 성분은 수성의 별이라고 해서 건강에 또 해당되는 성분이 이 식신의 성분이에요. 이렇게 이 식신이라는 길신의 성분은 일간한테 유리하게 긍정적으로 작용을 해서 그래서 길신에 해당되는 겁니다. 반면 이 편인이라는 성분은 제가 흉신이라고 일단은 체크를 했는데, 원래 이 편인이라는 성분은 청대 초기에는 흉신에 해당됐어요. 흉신으로 분류했는데 심효천 선생이 이 편인도 인수라 해서 길신으로 분류했습니다. 다만 이 편인이 흉신으로 작용할 때는 언제이냐 하면, 이 편인이 식신을 대했을 때, 식신을 마주했을 때, 이럴 때에는 이 편인도 흉신의 작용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편인이라는 성분은 일단은 길신에 해당되지만 흉신으로 작용될 때는 이 식신을 대할 때라는 거, 이것만 잘 유의해서 살피시면 돼요. 자, 그럼 이 편인 도식에 대해서 이제 한번 살펴보면, 편인 도식이란 글자 그대로 이 편인, 이 편인은 식신을 엎는다는 거예요. 엎은다는 거예요. 그럼 이 식이라는 것은 식신이고, 이 식신은 밥, 밥그릇, 밥상을 의미하고 또 먹는 것을 의미한다고 했으니, 편인이 식신을 만날 때는 이 기토일간의 입장에서 이 식신의 밥상, 밥그릇을 이 편인이 엎어버린다는 뜻입니다. 그럼 내 밥상을 엎는다라는 것은 이 기토일간은 무언가를 하려고 하는 일간이에요.
즉 이 식신이라는 성분은 내가 생하는, 일간이 생하는 성분이기 때문에 행동을 의미하고 하는 일, 진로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일도 하고 싶고 또 저 일도 하고 싶고 무언가 행을 하려고 해요. 그 행을 하려고 하는 이유가 뭐냐 하면 이 식신은 재를 생해요. 결국은 이 기토일간은 내가 어떠한 일을 해서 재물이라는, 재성이라는 것을 이루려고 하는 것이 이 기토일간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내 사주 원국에 이렇게 편인, 정화가 있으면 편인은 식신을 극합니다. 인수는 식상을 극해요. 그러면 이 기토일간 입장에서는 어떻겠습니까? 내가 어떤 일을 하려고만 하면 이 편인이 계속 방해하는 거예요. 그러면 일적인 부분도 되는 일도 없을 것이고 하는 일마다 엎어지는 그러한 일로 초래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제가 뭐라 그랬어요? 이 식신은 수성의 별이라고 했습니다. 건강을 담보하는 성분이 또 이 식신의 성분이에요. 이렇게 내가 어떤 일을 하려고 하는데 자꾸 이 편인이 방해하고 태클을 걸면 기토일간의 입장에서는 어떻겠어요? 돌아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최악일 경우에는 건강까지도 잃어버릴 수 있는 구조가 편인도식의 구조이고 편인도식의 운을 맞이할 때예요. 그래서 편인도식하는 운을 실제적으로 현장에서 어떻게 통변해서 상담을 하냐 하면, 만약에 이 편인이 원국에 없다 하면 대운에서 이렇게 편인운을 맞이할 수 있어요. 이 원국에 편인이 없다 하면 이 기토일간의 입장에서는 식신의 별이 있어서 근면도 하고 성실하고 하는 일마다 잘 풀리고 구복도 있고 건강도 괜찮은데, 이렇게 대운에서 편인운을 맞이하게 되면 이런 경우에 편인도식의 운이 작용되는 거예요. 그럼 현상에서는 어떤 식으로 실제로 발현이 되냐면 손발이 다 모두 묶여버린 격이 되고 또 하는 일마다 안 되니 머피 법칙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편인도식하는 운을 한마디로 사방팔방이 모두 막혀 되는 일이 없다라는 것이 이 편인도식의 운이에요. 이것을 반드시 기억하기 바랍니다. 또 이렇게 또 생각할 수도 있어요. 위에는 천간이고 지지에 만약에 유금이 있는 유월의 기토 일간일 경우에 그럼 이 지지에서도 식신의 성분이 있는데 이런 경우는 또 어떻게 작용되냐, 이 또한 천간은 천간대로 편인도식이 작용이 되는 거고, 만약에 지지에 이렇게 식신이 있다 그러면 오화운이 올 경우 편인도식이 야기가 돼요. 다만 천간은 심플하게 편인도식의 현상만 야기되지만 이 지지는 형충파해가 있어요. 편인도식은 편인도식대로 작용도 되고 형충파해는 형충파해대로 또 작용이 되기 때문에 지지에서의 편인도식은 더욱더 복잡하게 그리고 더 불리하게 작용될 수 있어요. 여하튼 천간에서의 편인도식과 지지에서의 편인도식도 똑같이 편인도식이 작용돼서 발현된다는 겁니다. 반면 이거와 달리 편인격인데 식신을 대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반대로 이런 경우에는 식신이 편인을 대하는 거고, 이때는 편인이 식신을 대하는 거예요. 그럼 무슨 차이가 있냐 하면, 식신격일 경우에는 이 기토일간의 입장에서는 행동하려고 하는, 무언가를 행하려고 하는 능동적인 거예요. 내가 뭔가를 하고 싶어 하는데 이 편인은 식신을 화극금 해서 못하게끔 방해하는 작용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럴 경우에는 이 기토일간 입장에서는 답답하게 발현이 돼서 안 좋게 발현이 되는데, 편인격이라 하면 운에서 식신을 대할 경우에는 이때는 좀 달리 해석이 돼요. 이렇게 편인격일 경우에는 이 기토일간은 내가 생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생하는, 받는 입장이에요. 그리고 수동적이에요. 몸을 움직여서 행하는 것이 아니라 이 편인은 머리를 써서 움직이지 않고 뭔가를 하려고 하는 것이 이 편인인데, 운에서 이렇게 식신운이 오면 이 기토일간의 입장에서는 뭔가를 하려고 하는 운을 맞이하는 운인데, 이런 경우에는 기토일간은 본인이 이 밥그릇 밥상을 엎는 거예요. 즉 뭔가를 이거 해보자 라고 했을 때 기토일간의 입장에서는 이럴 때는 본인이 안 하는 거예요. 본인이 하기 싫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식신격이 편인을 보는 거하고 편인격이 식신을 보는 거하고는 이 기토일간의 입장에서 받아들이는 것은 각각 다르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격국으로 봤을 때 만약에 유월의 기토일간이라 그러면 이건 식신격입니다. 이럴 경우 편인을 볼 경우 식신봉효라고 해서 합격에 해당되는 것이고, 만약에 오월에 정화 편인이 꽤 있는데 식신이 있을 경우에는 편인투식이라고 해서 이런 경우에는 합격이 아니라 오히려 성격을 이루어 아주 지성이 현출한 명으로 바뀌는 거예요. 정리를 하면 이 편인 도식의 운은 일단 흉하게 불리하게 작용돼서 발현이 되기 때문에 이런 편인 도식하는 운에는 경제활동을 하는 게 아닙니다. 돈을 벌려고 하려면 되지도 않아요. 그래서 이 편인 도식하는 운에는 비경제활동, 즉 정신, 지성을 활용하는, 지성을 쓰는 쪽으로 그 운을 보내는 것이 좋습니다. 대표적으로 종교, 철학, 사상 그런 공부를 하시든지, 아니면 연구개발과 같은 미래를 위해서 준비를 하시든지, 아니면 면허증이나 자격증을 준비하는 그런 운으로 편인 도식하는 운을 활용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오늘은 편인 도식에 대해서 실전에서 어떻게 작용돼서 발현이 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았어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